논점 23번 행정행위의 효력. 로마자 1 공정력과 구속요건적 효력. 1. 공정력과 구속요건적 효력의 의의. 공정력이란 행정행위에 하자가 있다고 하더라도 권한을 가진 기관에 의해 취소될 때까지 그 효력을 부정할 수 없는 구속력을 말한다. 구속요건적 효력이란 유효한 행정행위의 존재가 다른 행정청이나 법원의 결정에 영향을 미치는 효력을 말한다. 2. 공정력과 구속요건적 효력과의 구별 여부. 비구별설은 공정력을 행정행위의 상대방 및 이해관계인뿐만 아니라 타 국가기관에도 미치는 효력이라고 이해하는 견해로서 종래의 통설의 입장이다. 구별설은 공정력은 상대방 또는 이해관계인에 대한 구속력이나 구속요건적 효력은 제3의 국가기관에 대한 구속력으로 구분한다. 생각건대 양자는 근거와 내용을 달리하므로 구별하는 것이 타당하다. 3. 공정력의 근거. 양가로 1. 이론적 근거. 양가로 2. 실정법적 근거. 행정기본법 제15조에서 처분은 권한이 있는 기관이 취소 또는 철회하거나 기간의 경과 등으로 소멸되기 전까진 유효한 것으로 통용된다. 다만 무효인 처분은 처음부터 그 효력이 발생하지 아니한다고 규정하고 있다. 간접적 규정 제도로 쟁송 취소제도, 직권 취소제도가 있다. 로마자 2. 존속력. 로마자 3. 집행력. 논점 24번 선결문제. 1. 문제점. 구속요건적 효력이란 유효한 행정행위의 존재가 다른 행정청이나 법원의 결정에 영향을 미치는 효력을 말한다. 구속요건적 효력이 민사소송이나 형사소송에서의 선결문제에 미치는지 여부가 문제된다. 2. 선결문제의 의의. 선결문제란 행정행위의 위법 여부 또는 효력 유무를 다른 특정 사건의 재판에 있어서 먼저 해결해야 하는 경우를 말한다. 그리고 효력 유무란 유효, 무효, 실효를 말하고 존재 여부란 존재, 부존재를 말한다. 그런데 선결문제를 규정하는 행정소송법 제11조 제1항은 선결문제의 일부에 관해서만 규정하고 있는 바 나머지 사항은 학설과 판례에서 해결하여야 한다. 3. 민사소송과 선결문제. 양가로 1. 행정행위의 위법 여부가 쟁점인 경우. 반가로 1. 문제점. 행정행위의 효력을 상실시키는 것이 아니라 행정행위의 위법성을 확인하는 것이 민사소송에서 선결문제가 된 경우에 민사법원은 행정의 위법을 확인할 수 있는지에 관하여 견해가 대립되고 있다. 반가로 2. 학설. 부정설은 구속요건적 효력이 적법성 추정이므로 행정행위가 취소되지 않는 한 구속요건적 효력으로 인해 다른 국가기관은 위법성을 판단하지 못한다고 보며 행정소송법 제11조 제1항을 제한적으로 해석한다.
긍정설은 구성요건적 효력이 행정행위의 적법성을 추정하는 효력이 아니며 행정행위의 적법 또는 위법을 묻지 않고 잠정적으로 행정행위를 유효한 것으로 보는 힘이므로 행정행위 효력 자체를 상실시키는 것이 아니라 행정행위의 위법성을 확인하는데 그치는 것은 구성요건적 효력에 반하는 것이 아니라고 한다. 또한 행정소송법 제11조 제1항을 예시적으로 해석한다. 반가로 3. 판례. 판례는 위법한 대집행 처분에 의한 국가배상 청구 소송에서 개고 처분이 위법임을 이유로 손해배상을 청구한 사안에서 미리 행정처분의 취소 판결이 있어야만 손해배상 청구를 할 수 있는 것은 아니다 라고 하여 긍정설의 입장이다. 반가로 4. 검토. 생각건대 구성요건적 효력의 본질은 적법성 추정이 아니라 절차적, 잠정적 통용력에 불과한 것으로 봄이 타당한 바 위법성을 판단할 수 있다는 긍정설이 타당하다고 본다. 양가로 2. 행정행위 효력 유무가 쟁점인 경우 부정설은 구성요건적 효력이 미치므로 민사법원이 행정행위 효력을 부인할 수 없다고 하며 이러한 입장이 타당하다. 대법원은 위법한 조세처분에 의한 과오납 조세 부당이득 반환 청구 소송에서 과세처분의 하자가 취소할 수 있는 정도에 불과할 때에는 과세관청이 이를 스스로 취소하거나 항고소송 절차에 의하여 취소되지 않는 한 그로 인한 조세의 납부가 부당이득이 된다고 할 수 없다고 하여 부정설의 입장을 취하였다. 4. 형사사건과 성결문제. 양가로 1. 행정행위의 위법 여부가 쟁점인 경우 반가로 1. 학설. 부정설은 적법성 추정설의 입장으로 행정행위가 취소되지 않는 한 구성요건적 효력으로 인해 다른 국가기관은 구속되며 행정소송법 제11조 제1항을 제한적으로 해석하여 형사법원은 행정행위 위법성에 대한 판단권이 없다고 본다. 긍정설은 행정소송법 제11조 제1항을 예시적으로 해석하며 쟁송기간을 놓쳐 취소송의 기회를 상실한 국민에게도 형사소송 단계에서 다시 이를 다툴 수 있는 기회를 부여함으로써 방어권 보장에 만전을 기할 수 있음을 논거로 한다. 반가로 2 판례. 대법원은 토지의 형질 변경한 자도 아닌 자에 대한 원상복구의 시정명령에 관한 사건에서 그 시정명령이 위법하다고 할 것이고 그 처분이 당연무효가 아니라 하더라도 그것이 위법한 처분으로 인정되는 한 구도시계획법상 위반죄가 성립될 수 없다고 판시한 바 있다. 반가로 3. 검토. 생각건대 국민의 권리구제 측면에서 행정행위 위법성을 확인하는 것은 행정행위 효력을 부인하는 것은 아니므로 구성요건적 효력에 반하지 않는다고 보는 것이 타당하다고 본다.
양가로 2. 행정행위 효력 유무가 쟁점인 경우. 반가로 1. 학설. 형사법원에도 구속요건적 효력이 미치므로 형사법원은 행정행위 효력을 부인할 수 없다는 부정설과 인권보장을 위하여 형사법원은 행정행위 효력을 부인할 수 있어야 한다는 긍정설이 대립한다. 반가로 2. 판례. 판례는 미성년자에 대한 운전면허 처분에 대한 무면허 운전죄 사건에서 형사법원이 행정행위 효력을 부인할 수 없다고 하여 부정설의 입장이다. 반가로 3. 검토. 긍정설을 취하는 경우 생각건대 인권보장을 위하여 형사법원이 위법한 행정행위의 효력을 부인하고 범죄의 성립을 부인할 수 있는 것으로 보는 것이 타당하므로 긍정설이 타당시된다. 논점 25번 행정행위의 성립요건, 효력요건, 적법요건. 로마자 1 개설. 로마자 2 행정행위의 성립요건. 행정행위의 성립요건이라 함은 행정행위가 성립하여 존재하기 위한 최소한의 요건을 말한다. 로마자 3 행정행위 효력발생요건. 행정행위 효력발생요건이라 함은 행정행위가 상대방에 대하여 효력을 발생하기 위한 요건을 말한다. 로마자 4 적법요건. 1. 의. 행정행위가 행해짐에 있어 법에 의해 요구되는 요건을 적법요건이라 한다. 2. 요건. 양가로 1. 주체에 의한 요건. 양가로 2. 내용에 의한 요건. 양가로 3. 절차에 관한 요건. 양가로 4. 형식에 관한 요건. 3. 적법요건을 결여한 행정행위 효력. 행정행위가 적법요건을 충족시키지 못한 경우에는 위법하다. 로마자 5. 유효요건. 유효요건이라 함은 위법한 행정행위가 무효가 되지 않고 효력을 갖기 위한 요건을 말한다. 논점 26번 행정행위의 하자에 로마자 1 주체의 하자, 로마자 2 내용의 하자, 로마자 3 절차의 하자. 논점 26번 행정행위 하자에 주체의 하자, 내용의 하자, 절차의 하자, 형식에 관한 하자. 논점 27번 행정행위 하자, 무효와 취소의 구별. 로마자 1 개설, 로마자 2 행정행위의 부존재, 로마자 3 행정행위의 무효와 취소. 논점 28번 위헌인 법령에 근거한 처분의 효력 및 집행. 로마자 1 위헌 위법인 법령에 근거한 처분의 효력. 로마자 2 위헌 결정의 소급효 인정 여부. 로마자 3 위헌 법률에 근거한 행정행위의 집행력. 논점 29번 하자승계. 1. 의의 및 인정 필요성. 하자승계는 행정이 여러 단계의 행정행위를 거쳐 행해지는 경우에 선행행정행위의 위법을 이유로 적법한 후행행정행위의 위법을 주장할 수 있는 것을 말한다. 새로운 견해는 구속력이 미치는 범위를 대인적, 사물적, 시간적 한계와 추가적으로 예측 가능성 및 수임 가능성을 고려하고 있다.
양가로 2. 판례. 판례는 기본적으로 선후행정행위가 결합하여 하나의 법적 효과를 달성시키는지 여부를 기준으로 결정한다. 다만 예외적으로 예측 가능성 및 수행 가능성 등을 고려하여 판시하는 경우도 있다. 양가로 3. 검토. 생각건대 행정법 관계 안정성, 행정의 실효성 보장과 국민의 재판 청구권 등의 갈등 관계를 어떻게 조화시킬 것인가에 대한 논의인 만큼 구체적인 사안에서 양자 요청을 적절히 조화시킬 수 있는지에 따라 결정하는 것이 타당하다. 단순히 선후행위의 법률 효과의 목적만으로 판단하면 개별 사안에서 구체적 타당성을 기하기 어려운 바 추가적으로 예측 가능성과 수행 가능성을 고려하여야 한다.